안녕하세요, 새롬다육입니다. 저번에 영상에 올려드렸던 참깨, 자그마한 참깨가 커서 이렇게 꽃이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. 이 사이에 딸기나무는 참깨에 치여서 좀 작네요. 얘가 훨씬 더 빨리 심었는데 참깨가 어쩜 저렇게 그냥 커가지고 그냥 키가 그냥 딸기나무보다 더 컸네. 근데 이렇게 그냥 꽃이 만발로 폈답니다. 아, 신기하죠? 저도 이렇게 농사 짓는 건 처음이에요. 아, 신기해. 이 참깨 꽃 피는 것도 난 처음 보는 것 같아. 시골 살았어도 관심이 없고 섬머스마처럼 맨날 돌아다니기만 해서 놀러나 다니고 막 그래서 관심이 없었는데 이렇게 나이 먹어가지고 보니까 새록새록 신기합니다. 신기해. 벌 좀 보세요. 벌이 열일을 합니다. 꽃이라고 와서. 아이고야. 일벌이네, 일벌. 아유, 정말 잘 됐죠. 아이고, 이제 딱 산딸기 날 때는 산딸기도 좀 드시고, 참깨 수확에서는 또 참깨도 드시고 그래야 되겠어요. 아, 이렇게 농사가 잘 됐네요. 세상에 어쩜 이렇게 빨리빨리 큰 거야. 진짜 농사에 보람이 있네. 날 더운 데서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할 때는 힘든데 잘한 거 보니까 보람이 있네요. 자, 지금부터 판매 영상 들어갑니다. 첫 번째 아이는 설홍 쌩얼이고요. 이 아이 정말 예쁘죠? 여러분들 설홍 쌩얼 보셨어요? 저희 이거 잎꽂이한 아이인데 이렇게 예쁘고 건강하게 자라준 아이랍니다. 금도 잘 나오고 있죠? 속에서도 금발현이 아주 잘 되고 있어요. 이 아이 크기는 7cm 정도 나오고요. 수형도 반듯한 아이예요. 어쩜 이렇게 예쁘게 건강하게 커주는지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.
41번 설홍 15만원입니다. 42번도 설홍 잇꽂이예요. 이 아이 크기는 좀 작지만 아주 예쁘게 나오고 있는 아이예요. 크기는 3cm 정도 나와요. 3cm 약간 넘는데 3cm라고 하고요. 이 아이는 지금 뿌리도 튼실하게 나오고 있어요. 이런 아이 데려다가 아까 그 아이처럼 한번 키워보세요. 키워달라 그러면 키워는 드려요. 42번 설홍 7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43번 아이인데 이 여기서는 지금 콩밭인데 여기에 설홍이가 좀 있어서 내볼게요. 43번 이 아이 설홍 철화이고요. 아까 그 아이들이 여기에서 입장을 띄어서 잇꽂이를 한 아이들이에요. 철화 엮인 크기는 9cm 정도 나오고요. 이 아이 층수도 이렇게 있는 아이랍니다. 금은 이렇게 잘 들었어요. 예쁘게 철화 엮임도 아주 예쁘게 잘 엮여져 있고요. 정말 이렇게 삐뚤음이 없이 대칭도 잘 나왔어요. 이 아이는 왜 이렇게 끼우뚱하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커팅을 해서 이쪽으로 포를 떠서 반듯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아이는 똑같은 아이인데 어떻게 저렇게 나올 수가 있는지 참네. 이 아이는 이렇게 이쁘게 나온 아이랍니다. 자란 아이예요. 43번 설홍 철화 20만원입니다. 44번 이 아이도 설홍 철화인데요. 크기는 철화 엮인 크기는 7.5 정도 나오네요. 옆은 커요. 옆은 10.5 정도 나오고요. 이렇게 요 중간에 녹금이 좀 강한데 이렇게 나오다가 금으로 다시 돈답니다. 이 설홍철화 포를 뜨면 자구도 아주 잘 달아주는 아이예요. 이 아이 자구 포 떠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그랬더니 없네요. 다 나오고 안 보이네. 다 띄었나 봐요. 언니가. 이 아이 설홍철화 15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45번 콩마리아 쌩얼이고요. 금이 이렇게 예쁘게 잘 들었답니다. 크기가 10.5 정도 나오네요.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10.5 정도 나오죠?
속에서도 금은 잘 나오고 있고요. 층수도 조금 있는 아이네요. 아주 이쁜 아이랍니다. 45번 콩마리아 쌩얼 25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46번 이 아이는 이쪽에 금이 잘 나오다가 이쪽에 지금 녹금이 강한데 이쪽에서 좀 그러네요. 그러다가 또 이렇게 돌아요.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46번 약간 끼울렸어요. 근데 여기서 이렇게 커팅을 하면 해서 반듯하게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. 밑부분은 자구 받으시고 크기는 위에 잎장만 할게요. 7.5 정도 돼요. 7cm라고 할게요. 밑에 잎장까지 하면 8.5 정도 나오는데 위에 잎장까지만 하겠습니다. 46번 콩마리아 20만원 해드리겠습니다. 47번 콩마리아 쌩얼이고요. 이 아이 너무 이쁘게 나오지 않나요? 금도 정말 잘 들었어요. 속 입장에서는 녹이 조금 저기 하는데 그 가해 쪽으로는 금이 약간 보여요. 크기는 7cm 나오고요. 잎장 층수를 보시고요. 금이 정말 잘 들었네요. 47번 콩마리아 쌩얼 20만원입니다. 48번 이 아이도 콩마리아 쌩얼이에요. 이 아이도 크기가 7cm고요. 금은 잘 나오고 있죠? 예쁘게. 층수는 아까 그 아이랑 똑같아요. 48번 콩마리아 이 아이도 20만원입니다. 49번 이 아이도 콩마리아 쌩얼이에요. 크기는 8.5 정도 되고요. 이 아이도 여기에 녹금이 좀 강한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금으로 돈답니다. 이쪽에도 조금 강했었는데 다 돌고 있죠? 이쪽 아이 이렇게 돌아요. 그래서 다육이는 세월이 지날수록 이뻐지는 것 같아요. 층수는 점점 나이보다 높지만 금이 한쪽이 녹금이 좀 있어서 좀 저렴하게 낼게요. 49번 콩마리아 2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 마지막 아이고요. 이거 꽃눈 쌩얼이에요. 금 예쁘게 잘 들었죠. 크기는 7cm 정도 나오고요. 속 입장에서도 금은 잘 나오고 있어요. 뿌리도 아주 짱짱해요. 지금 활짝해서 한창 크는 중이에요. 이 아이 꽃눈 쌩얼 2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날씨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